분석 시작 전에 어제 경기 핵심 배구 두 경기 기분 좋게 올킬 치며 한 주 시작해보는 박기자입니다.
Preview.
일월 십삼일 남자 농구 케이티 대 삼성 분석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박 기자의 더 자세한 분석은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자, 케이티 대 삼성 데이터 바탕으로 분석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홈팀 케이티입니다. 연패 늪에 빠진 케이티. 지난 경기 막바지까지 알 수 없는 경기를 펼쳤지만 안타깝게 패한 부분이고 외국인이 제 역할을 못해줬다, 이런 생각이 드는 박 기자입니다. 자, 리그 육 위에 머물고 있으며 승률 오십 퍼센트, 십사 승 십사 패, 둘이 비슷하죠. 동률입니다. 육 위 대 육 위의 대결이기 때문에 그만큼 재밌을 걸로 예상됩니다. 한 팀은 피오가 보일 것이고 한 팀은 나락이 보일 겁니다. 이렇게 되면 자, 팀 득점 팔십삼 득점, 실점 팔십사 실점의 케이티, 어시스트 플레이가 강점인 케이티고요. 이유인즉 허훈 선수가 굉장히 어시스트만큼은 맛깔나게 맛깔나게 잘 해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국내 선수진들은 굉장히 또렷이 잘해주고 있지만 외국인이 주춤하고 있는 케이티, 현 시점에서 외국인이 잘해줘야 됩니다. 왜냐? 리바운드 싸움을 주력으로 해주는 선수들이 외국인이기 때문에 리바운드에서 강점을 보이고 있는 현재 좀 더 외국인 선수가 리바운드 가담률이나 득점에 있어서 활약이 필요한 케이티입니다. 원정팀 삼성 똑같이 리그 육 위에 머물고 있으면 십오 승 십오 패, 현재 분위기는 사뭇 다르죠. 두 팀 간의 육 위 간의 육 위와의 대결이지만 팀 분위기는 사뭇 다릅니다. 지난 경기 에스사 더비를 또 승리로 가지고 간 삼성이기 때문에 걷잡을 수 없는 분위기의 상승, 여기엔 외국인 힉스 선수의 활약이 눈부시다고 밖에 말할 수가 없습니다. 팀 스틸이 칠 점 삼 개, 득점도 팔십 득점, 실점 팔십이 실점으로 굉장히 밸런스가 맞아떨어지고 있습니다. 하위권에서 시작한 리그, 지금은 피오가 보이기 시작한 삼성, 이런 두 팀 간의 대결 굉장히 재밌을 걸로 예상이 들며 홈에서 약한 케이티와 원정에서 강한 삼성의 대결, 또 한 번 눈부신 피 튀기는 싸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팀 지난 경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홈팀 케이티 같은 경우 오리온을 만나서 끝까지 알 수 없는 경기를 펼쳤습니다. 박빙의 경기를 펼치면서 국내 선수진들이 골고루 득점, 다만 아쉬운 부분이 외국인이 제대로 활약을 못해줬다. 알렉산더 선수랑 브라운 선수가 재득점을 못해줬어요. 재활약을 못해줬다. 외국인이면 이십 득점 가까이는 붙여줘야 되는데 이 두 선수가 합해서 십삼 점입니다. 두 선수 득점을 합쳐서 십삼 점, 리바운드도 두 선수 합쳐 열 개가 안 되는 상황.
이러한 상황 속에서는 승리를 가지고 가긴 힘듭니다. 국내 선수들이 아무리 터진다고 해도 공격에 있어서 공격 리바운드만큼 또 알짜배기가 없죠. 이러한 걸 또 외국인 선수가 해줘야 되는데 몸들을 너무 사린 것 같습니다. 알렉산더 선수 굉장히 잘해주고 있지만 이날만큼은 폼이 좀 떨어와, 떨어졌다고 생각이 듭니다. 박 기자는. 자, 다음 삼성과의 경기에서는 폼을 좀 끌어올릴 필요가 있는 외국인 두 선수입니다. 원정팀 삼성. 자, 에스사 더비. 자, 에스사 더비를 또 승리로 가지고 가면서 시작, 리그 시작에는 바닥인 성적, 욕 많이 먹었죠, 삼성도 박 기자한테. 그러다 보니 지금은 상승 기류를 타고 피오까지 보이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이번 케이티와의 경기에서 또 한 번 외국인 힉스가 분발할 것으로 예상되며 국내 선수들이 살아날 필요가 있는 삼성입니다. 저기 케이티는 외국인이 살아나야 되고 삼성은 국내 선수가 살아나야 된다는 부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그나마 국내 선수 중 역시 단연 이관희 선수의 활약이 좀 돋보이는 부분이고 십이 득점에 오 리바운드 여기에 스틸 두 개까지 해주면서 이, 이관희 선수만큼은 삼성의 자존심을 세웠다. 국내 선수들의 자존심을 생겼, 새겼다. 그리고 무엇보다 고무적인 부분으로 후보 선수 김동욱 선수가 십오 득점을 해줬습니다. 국내 팀, 국내 선수 중에 팀 득점 일 위를 차지하면서 김동욱 선수가 오랜만에 고참으로서 활약을 보여준 삼성. 고참이 잘하면 후배 선수들은 알아 따라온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다음 경기 외국인과 신구 조합을 통해 승리를 가지고 가려고 노력할 삼성, 그리고 연패 탈출을 위해서 분발할 케이티의 대결 재밌을 걸로 예상되며 양팀 키 플레이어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 플레이어. 자, 이례적으로 외국인 두 명을 키 플레이어로 뽑아봤습니다. 케이티. 국내 선수는 굉장히 잘해주고 있죠. 허훈 선수 십오 득점, 김영환 선수 팔 득점. 이렇게 국내 선수들이 잘해주는데 외국인만 조금 해줬으면 어땠겠냐. 충분히 승리를 가지고 갈 수 있었지 않았냐. 지난 경기 오리온과의 박빙의 대결을 외국인만 좀 해줬으면 가지고 갈 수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특히나 허훈 선수가 십오 득점에 양홍석 선수까지 십사 득점을 해준 상황, 이러한 상황이 얼마나 자주 오는 상황도 아닙니다. 국내 선수들이 이렇게 고른 활약, 허훈 십오 득점 해줘, 양홍석 십사 득점 해줘, 김민욱 십육 득점 해줘, 국내 선수들이 이렇게 활약을 해줬는데 외국인이 절어서 팀은 패배를 했다. 이게 이것만큼 슬픈 현실이 없습니다. 왜? 타 팀들은 외국인은 잘하는데 국내 선수들이 못해서 우, 눈물을 흘리는 상황, 케이티 같은 경우 국내 선수 잘하는데 외국인이 못해서 눈물을 흘리는 상황, 이러한 상황, 반등된 상황을 좀 더 잘 해결할 필요가 있는 케이티입니다. 이번 경기를 패하는 팀은 분명 피오가 멀어지는 거기 때문에 케이티로서도 사력을 다해서 홈에서 치루어지는 경기인 만큼 분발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허훈 선수, 김영환 선수가 필두가 되어서 팀을 이끌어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드는 부분, 그리고 김민욱 선수의 활약에 눈부셔 다음 경기에도 이러한 분발된 활약을 보여줄 필요가 있는 국내 선수진들입니다. 외국인들 파이팅! 자, 원정팀 삼성.
자, 이 팀은 또 반대죠. 국내 선수들이 못하고 외국인이 잘하는 팀입니다. 현재 고른 득점 분포를 보여주고 있지만 몇몇 선수들이 밥값, 연봉값 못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특히나 이동엽 선수 이십 분 출전했는데 리바운드 세 개, 어시스트 여섯 개, 득점은 빵점. 자, 임동섭 선수도 지금 제 모습이 아닙니다. 임동섭 선수 지난 경기에서 삼 득점. 하, 진짜 아쉽죠. 컨디션이 올라왔을 때 그걸 좀 유지시켜줘야 되는데 선수들이 득점에 대한 욕심이 없는가, 왜 이런지 모르겠습니다. 이관희 선수 혼자 고군분투를 해주고 팀을 이끌어주는 역할을 해주고, 오랜만에 또 김동욱 선수가 벤치에서 들어와 십오 득점, 십구 분 활약하고 십오 득점 해주는 선수가 있는 반면 이십 분 활약하고 빵점을 하는 선수가 있습니다. 이게 프로라고 생각이 듭니까? 국내 선수진들이 좀 분발해야 될 부분이고, 외국인 힉스 선수가 또 이십오 득점에 칠 리바운드, 여기에 어시스트 네 개까지 꼼꼼하게 국내 선수들을 챙겨줬어요. 하지만 빵점을 하는 이동엽 선수가 보기엔 전혀 그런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에 외국인 믹스 선수도 분발해준다고 하면 힉스 선수의 어깨가 가벼워지고, 국내 선수들만 좀 분발해준다고 하면 피오가 보이는 현 시점에서 피오가 꿈은 아닐 겁니다. 삼성 선수 좀 더 분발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열심히 하자 삼성. 에스사 더비를 승리로 이끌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제 내친 김에 연승도 달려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박 기자는 좀 더 열심히 해줄 필요가 있고, 양팀 분석 및 예상 결과 삼성에게 한 표가 기우는 부분이지만 우열을 가리기 힘든 두 팀 간의 대결입니다. 치고 올라가는 삼성, 탄력받아 피오가 보이는 현재 삼성에게 한 표가 쏠리는 부분이고, 하지만 상대가 케이티만큼 쉽게 생각하기는 어려운 경기입니다. 이러한 경기 핸디 언오버가 필두로 분석하고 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드는 박 기자입니다. 핸디 언오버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하단에 고정 댓글 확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 기자의 도움이 필요하신 분이나 박 기자의 오늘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Preview.